여러분, 5월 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시나요? 5월은 가정의 달이죠? 5월은 어린이날, 어버이날 등 각종 행사가 많이 있지 않나요? 전국 각 시장에서는 미래 고객인 어린이들을 위한 어린이 행사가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냥 쉬워 보일 수 있는 어린이 행사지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 않으셨나요? 오늘은 몇 번의 어린이 행사 경험을 통해 얻은 여러 가지 중요한 팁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특히나 어린이 행사는 사전 준비 및 계획을 잘 세워야 하는데요. 이번에 진행한 어린이 행사는 어린이 장보기 체험 행사였습니다. 5개의 어린이집에서 123명의 어린아이들이 장보기 체험에 참여하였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우리 비단길 현대시장을 찾아와서 환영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행사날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사전에 장소와 시간, 준비사항 등이 적힌 안내문을 각 어린이집 원장님께 발송하고 통화를 실시하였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것은 장보기 체험에 사용되는 에코백인데요. 직접 로고를 넣고 제작한 에코백을 아이들에게 하나씩 주어서 장바구니로 활용하게 하였습니다. 어린이집별로 수량을 미리 나눠 분배할 때 혼란이 생기지 않게 나눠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번 행사에서 가장 신경 쓴 부분 중에 하나는 스텝 채용이었습니다. 스텝을 잘못 채용해서 행사에 차질이 생기신 적이 있지 않나요? 저 또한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스텝 채용에 정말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어린이 행사의 경우 특히나 안전이 정말 중요합니다. 섬세한 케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지원자 한 명 한 명 통화를 하며 아이들을 좋아하고 아이들을 케어 경험이 있으신 분들을 채용하였습니다. 특히나 어린이집 아이들의 경우는 안전에 더 유의하셔야 합니다. 한 조에 스텝 2명씩 배치하여 사전에 미리 한 명 한 명 장보기 체험 행사에 대한 주의사항과 시장 동선 등을 숙지시켰는데요. 그 결과 만족스럽게 행사를 끝낼 수가 있었습니다. 스텝 한 명 한 명씩 피켓을 들고 아이들이 혹시나 헷갈려하지 않게 피켓을 들고 있었습니다. 안전하게만 끝내는 게 장보기 체험의 목표는 아니죠. 도움은 받았지만 아이들이 직접 온누리 상품권으로 원하는 물건을 구매하며 스스로 판단하고 의사결정 능력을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시장 상인분들과의 대화를 통해 점점 접하기 어려워지는 전통시장의 친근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받을 거야?
자, 아, 이뻐라.
미래의 고객 어린이들을 위한 행사를 믿고 맡길 검증된 업체를 필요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